오염수가 우리나라 바다에는 최소 사, 오 년 뒤에나 도착한다는 것입니다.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부는 일본이 방류를 결정함에 따라 실행 과정에서 국제적 약속과 집행 과정에서 문제가 없는지 엄중히 따져보면서 국민 안전을 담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대통령도 아니고 국무총리도 아니고 장관도 아닌 차관급 인사가 음. 나와가지고 어, 과학기술적으로는 문제가 없다. 그런데 우리 정부는 찬성 지지하는 입장이 아니면 분명히 한다.
예, 예.
이게 말장난이죠. 찬성 다 해놓고 국민들 앞에는 거짓말 하는 거잖아요. 이게 말장난이죠. 거짓말 하는 거잖아요. 아니 국민이 바보입니까? 이게 말장난이죠. 찬성 다 해놓고 대통령실에서 대통령실 예산으로 후쿠시마 오염수의 안전을 이 홍보하는 그런 영상 제작물도 만들었잖아요.
음.
괴담이 아니라 과학적인 진실을 바탕으로 국민의 안전에 최선을 다하는 정부가 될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반대하는 나라의 입장입니까? 뒤로는 다 찬성해놓고 겉으로는 국민 여러분 찬성이나 지지는 결코 아님을 분명히 말씀드린다 이러니까 아니 국민이 바보입니까? 아니 국민이 바보입니까? 거짓말 하는 거잖아요. 이게 말장난이죠. 찬성 다 해놓고.
일본 정부도 안 하는 이 저 대국민 홍보를 우리 정부, 우리 대통령실이 삼천팔백만 원, 삼천팔백만 원, 삼천팔백만 원
괴담이 아니라 과학적인 진실을 바탕으로 국민의 안전에 최선을 다하는 정부가 될 것입니다.
예산을 써가면서.
어, 괴담 또 거짓 정보 어, 이런 것들이 많이 다니고 그것이 국익을 저해한다고 생각을 해서.
이 천적을 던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 상대를 불사르는 응원. 언제까지 해야 되죠?
목이 다 목이 다.